네, 안녕하세요. 무아연구실TV 구독자 여러분, 오소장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좀 핫한 그리고 좀 트렌디한 가구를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지금 여기 서래마을에 나와 있는데요. 파리빌리어스라는 브랜드예요. 가구가 너무 괜찮아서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나오게 됐습니다. 궁금하지 않으세요? 파리빌리어스가 무슨 뜻일까? 현대 건축의 아버지라 부르는 르코르비제라는 건축가가 있어요. 빌라 사보아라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100년 전에 지어진 건축인데 지금 갖다 놔도 정말 멋있을 만큼 현대 건축의 정수라고 볼 수도 있어요. 거기에 주소지가 파리빌리어스라고 합니다. 이름의 역사만으로도 이 브랜드가 뭘 추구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기대되고요. 그럼 저랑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여러분 여기는 쇼룸 안에 제가 들어왔습니다. 분위기부터 굉장히 따뜻하죠. 그리고 따끈따끈합니다. 왜 따끈따끈하느냐? 작년에 런칭한 신생 브랜드예요. 그리고 굉장히 요즘 핫하고요. 파리빌리어스라는 브랜드는 소프트 미니멀리즘이라고 하는 이 가치를 모든 프로젝트나 제품에 녹여넣었다고 해요. 이런 간결하고 직선적 디자인 안에서도 아주 약간의 곡선들이 반영됐는데 그런 관점에서 저는 굉장히 미니멀하지만 소프트하다는 의미 자체가 곡선이나 손잡이 부분이나 디테일 부분에서 잘 드러난다고 생각합니다. 뭐 의자나 주전자나 이런 수많은 현대 시대에서 사용하는 많은 것들이 1919년도에 만들어진 바우하우스라고 하는 거기서 대부분 개념이 시작됐고 100년 전에 만들어졌었던 것들이 지금도 헤리티지를 가지고 사용되고 있습니다. 야콥센의 에그 체어 같은 거, 바르셀로나 체어 같은 것들, 그런 것처럼 파리빌리어스는 timeless 디자인이라 부르죠. 흐름이나 유행을 따라가기보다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그런 걸 좀 추구하는 것 같아요. 제가 좀 어렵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어쨌든 되게 핫하다. 여러분 사실 오리지널 그런 체어들 검색해 보시면 정말 비싸요. 근데 제가 금액대도 좀 미리 알아봤는데 품질과 이런 디자인에 비해서 금액도 충분히 접근해 볼 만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평균 실종이란 말이 있는데요. 사람들이 내가 필요한 생필품은 굉장히 가성비 있는 걸 구매를 하지만 실제로 내가 가지고 싶은, 투자하고 싶은 어떤 것에는 그게 얼마든지 비용을 쓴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런 관점에서 이 정도 금액대와 이 정도 퀄리티와 이 브랜드 헤리티지면은 한번 좀 도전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이제 쇼룸을 좀 돌아가 보면서 좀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분위기를 쭉 둘러보니까 꽤 여러 브랜드들이 모여있는 편집숍 느낌이 나고요. 실제로 여러 브랜드 많이 들어와 있죠. 근데 하나하나가 너무 예뻐서 한번 놀러 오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근데 제가 여기 오자마자 내가 받았던 가구가 하나 있거든요. 아, 네. 여러분 어떠세요? 이 소파가 들어오자마자 좀 굉장히 매력을 느꼈던 게 이런 스티치라든지 작은 디테일들이 굉장히 좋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소파를 좀 추천드리고 선호하는 이유가 소파라고 하는 게 실제로는 등받이가 보통 800에서 900 정도 올라가요. 근데 얘 되게 낮잖아요.
오자마자 앉아봤는데 저는 이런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런 느낌. 그러니까 왜 소파는 항상 TV를 바라봐야 되고 벽에 기대 있어야 될까? 다 우리 고정관념이잖아요. 이 라이프 스타일이 엄청나게 바뀌고 있는데 그런 관점에서 얘가 모듈 소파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20평대 살 때는 이렇게 작은 모듈들을 붙여가지고 쓰다가, 근데 이것도 모듈을 확장해 나갔을 때는 충분히 대형 평에서도 괜찮은 것 같다. 제가 등받이 높은 소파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우리 집도 되게 낮잖아요. 그래서 등받이가 낮은 얘들은 두 개를 뒤로 붙여서 호텔 로비나 상공간 디자인할 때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제작해서. 지금 딱 보니까 요 모듈 두 개만 가운데 딱 놔도 굉장히 호텔 로비 같은데 아일랜드처럼 사람들이 둘러 앉을 수 있는데 동선이 형성이 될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우리 꼬맹이가 너무 별나서 100% 뭐 쏟을 텐데 이 방수가 되는 원단이나 발수되는 원단도 굉장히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파 여러분들 보실 때 패브릭 같은 경우는 얘들만이 주는 따뜻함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패브릭을 좋아합니다. 따뜻하잖아, 나처럼. 이건 사실 우리 사옥 1층에다 놓고 싶다는 데 욕망이 굉장히 드는 소파인 것 같습니다. 이 소재가 되게 많은데 커스텀을 가능하다고 해요. 20가지 정도 되는 컬러를 소비자들이 원하시는 컬러를 할 수 있을 텐데 전문가들이 추천해 주시는 컬러 안에서 검증된 컬러들을 사용하시는 게 좀 편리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컬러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베이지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무난한 것 같아요. 이거는 소파 사면 주는 건가요? 안 줘요? 네. 그리고 아까 제가 들어오다가 봤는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일광전구라고 하는 곳과 아티스트가 콜라보해서 만든 곳이래요. 지금 현대로 넘어오면서 굉장히 잘 디벨롭 되지 않았나. 마음에 들어. 아주 마음에 들어요. 버섯 모양으로 생긴 이것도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안에 이거 이렇게 갓을 걸치는 프레임이 있는데 이게 삼각형 형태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런 것도 되게 예뻐요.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법한 디자인이죠. 이것도 예쁘다. 검은 계열의 데스크에다가 이 제품 올려놓으시면 되게 예쁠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파리빌리언스에서 자체 제작한 찻잔 세트라고 하는데 예뻐. 근데 이걸 제가 주머니에 넣어갈 건데 커피의 그 다크 브라운 같은 컬러와 이런 믹스 매치된 컬러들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가구 만드는 회사가 이런 것까지 잘 만들면 어떡하지? 여러분, 제가 이거 색깔이 조금 독특하길래 눈여겨봤었거든요. 얘가 브롱테 바이문이라고 하는, 아마 이 브랜드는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1837년에 영국에서 시작된 직조회사입니다. 이 섬유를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현대 건축이라고 부르는 그 이전부터 있었던 아주 오래된 직조 방식의 패브릭들이에요. 컬러나 이런 패턴들이 굉장히 너무 아름다워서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와서 보셔야 돼요. 50% 할인 중이세요. 아우, 이런 건 참 만들기도 힘들었겠다. 무아 포트폴리오 보시면은 저희가 소파나 침대 같은데 이런 blanket 많이 올려놓잖아요. 한번 시도해보세요. 굉장히 좋아요. 이유가 디스플레이적으로도 좋고요. 소파 같은데 걸쳐놓고 1인 체어 같은데 살짝 걸쳐놓으시면은 감싸가지고 앉으시면 활용도가 있을 것 같아요. 지하 1층에도 굉장히 멋진 가구들이 있다고 하니까 저랑 같이 한번 내려가 보시죠.
지하 1층에는 여러분 82빌리어스 가구들이 집중적으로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침에 좀 둘러봤는데 마음에 드는 게 하나 있어요. 얘인데요. 한번 앉아볼게요. 아까 소개해드렸던 모듈 소파와 마찬가지로 이런 패브릭은 컬러를 좀 바꿀 수 있고요. 소프트 미니멀리즘이라고 하는 디자인의 형태가 잘 담겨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만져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파보다는 체어를 좋아해요. 그 이유가 원래 건축가들이 약간 그 디자이너 뽕이 있어서 체어를 가장 작은 건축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되게 많은 건축가들이 이 체어를 굉장히 디자인하고 싶어 해요. 사실 저도 그렇고요. 이런 프레임의 구조라든지 수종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알고 있다 보니 이 의자가 저는 굉장히 좀 매력적이라고 받아들여졌어요. 설명을 보니까 여기에 로우 체어 타입이 있고 하이 체어 타입이 있는데 이거는 거의 영원한 숙제 같아요. 짜장면이나 짬뽕이냐. 왜 그러냐면 이 하이 체어가 확실히 이렇게 누웠을 때 진짜 편해요. 릴렉스 체어잖아요. 편한데 비례상 예쁜 거는 이 로우 체어가 예뻐요. <laughs> 그래서 항상 저는 이 두 가지를 고를 때 고민을 좀 많이 하고요. 그리고 이 프레임에 사용된 원목이 영어로는 beechwood라 부르고 한국말로는 너도밤나무라고 부릅니다. 제가 이 나무를 왜 좋아하냐면은 이야기가 너무 많아. 너무 좋아 나 이런 거. 영국에 여러분 로빈 후드가 활동했던 숲이 있어요. 그 숲에서 부르기를 숲의 여왕을 이 beechwood 너도밤나무라고 불렀대요. 그리고 이 수종 자체가 결은 좀 맹맹한데 이런 탄성이나 휨 같은 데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의자나 이런 가구들이 구조체로 굉장히 많이 사용됐습니다. 그래서 바우하우스 시대 때 만들어졌던 수많은 그런 의자들이 이 구조체가 beechwood예요. 재밌지 않으세요? 그렇죠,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딱 이렇게 창가 같은데 이런 거 놓고 혼자 커피 마셔도 되게 매력적이고 높이도 적당하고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다른 거 지금 둘러보니까 테이블도 되게 멋있고 또 멋있는 가구가 있는데요. 다른 걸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제가 아까 오자마자 이걸 딱 발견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제가 술 좋아하는 거 아시죠? 이런 형태를 바 캐비넷이라 부르는데 외국에서는 실제로 많이 활용되기도 해요. 상온 보관할 수 있는 술 같은 걸 넣어둘 수 있다고 하고요. 디자이너분이랑 같이 왔는데요. 오자마자 이거 어디다 놓으면 좋을까 그 얘기를 했었는데 여러분 우리 프로젝트 중에 발코니 공간 쪽에 1인 체어 같은 거 놓고 홈 바 공간 만든 거 꽤 있었잖아요. 그쵸? 그럼 그 1인 체어 놓고 후면부에다가 이런 바 캐비넷 넣어서 여기는 지금 술로 DP가 되지만 저는 오히려 드립 커피 머신 같은 것들을 올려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선반이 보니까 높이 조절도 다 가능하거든요. 내가 원하는 티 같은 거 올려놓고 주전자 같은 것도 넣어주면 되게 좋지 않을까. 나는 이런 것들을 즐기고 내 취향을 드러내는 것들이잖아요. 그리고 금액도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호두나무 외피를 써가지고 만들었는데 이게 무게 생각하면 합리적 선택인 것 같아요. 가볍기도 하고 만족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거 보자마자 사무실에 좀 놓고 싶다, 내 방에다가. 그래서 직원들 빡치게 할 때마다 하나씩 딱 마시고 싶은데 매력이 있어요. 뒷부분도 거울이라서 반사됨도 있고 닫았을 때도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여러분 지금 제가 뚜껑을 닫았잖아요. 이 도어를 닫았는데 이런 디자인들이 top이 조금 높죠. 이런 애들은 복도 끝이나 이런 데 혼자 주인공으로 세워도 굉장히 멋있기는 한데요. 또 하나는 얘가 반복해서 한 3piece 정도를 같이 놓으면 얘가 굉장히 이 와이드해지거든요. 비율 자체가. 그런 관점에서 우리 사옥에다가 홈카페 뒤에다가 이렇게 3개 정도 딱 세워놓으면은 엄청나게 멋지지 않을까라고 관계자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laughs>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여러분 이렇게 포스터도 되게 많이 있어요. 이런 포스터를 쳐다보시면 뭐가 느끼시나요? 제가 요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포스터 보시면은 실제로 얘가 1980년도에 아마 제작된 그런 원형일 겁니다. 얘를 다시 이어져 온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구입을 하실 때 그림도 좋지만 이런 포스터의 장점은 originality 있는 그림보다는 좀 저렴하다는 점. 그리고 이런 것들은 찾아보시면 이야기들이 다 있어요. 왜 만들고 누가 만들었고 언제 만들었는지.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집에다 걸어 놓으시고 손님들이 오시거나 친지가 왔을 때 이런 얘기를 해주는 게 좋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데 소품도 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2층에도 또 뭐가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2층 가서 한번 보시죠. 가시죠. 네, 여러분 여기는 오덴세 Arts and Craft flagship store라고 합니다. 복잡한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 오덴세라는 브랜드의 플래그십 스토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트 콜라보도 좀 있는 것 같고, 이 오덴세라는 브랜드를 제가 신혼 때 이 그릇 세트를 사서 썼거든요. 굉장히 예쁘기도 하고 금액도 굉장히 괜찮아서 사고 싶은 게 굉장히 좀 많아요. 쳐다보니까 그릇을 한번 바꿔야 되나 오늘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그래서 여기 오시면 좀 볼거리가 많다는 거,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내가 썼었던 이런 라인업보다 되게 많은 종류들이 생겨서 현금을 들고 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안에 갤러리 같은 공간이 하나 있는데 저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여러분 좀 전혀 다른 무드죠. 알차게 공간을 잘 쓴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여기가 신진 작가들을 좀 발굴해서 콜라보하는 공간인데 기업들이 많이 하죠. 하는데 여러분 그리고 두 달에 한 번 이런 작가 콜라보가 교체된다고 하니까 아마 시즌마다 놀러 오시면 좀 다른 무드로 공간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둘러봤는데 그러면 우리는 내려가가지고 정리 좀 해볼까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맥락은 그런 것 같아요. 이 공간도 당연히 좋죠. 당연히 좋은데 여러분 결국 공간이라고 하는 거는 내 이야기나 내 취향에 담긴 공간이 나를 보완해 줍니다. 나를 즐겁게 해준다는 거죠. 그 관점에서 여러분들 주말에 애기들 데리고 이제 전시회만 갈 게 아니라 이런 곳들에 와서 사지 않으셔도 구경하고 브랜드 이야기도 듣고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한번 앉아보고, 온라인에 수많은 상품이 있지만 결국 손에 닿는 것들은 한 번쯤은 만져보시고 내 취향을 공부해 나가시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멋있어 보이는 집 말고 우리 가족한테 꼭 맞는 집이 저는 좋은 집이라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 관점에서 82빌리어스 쇼룸은 꽤 괜찮은 여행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